안녕하세요, 위트니입니다. 있잖아요, 저는 완벽한 사람 아니에요. 저는 실수를 해요. 나쁜 습관도 있어요. 가끔씩 사람들이 제 행동을 보고 오해할 수도 있어요. 그 오해를 풀려고 제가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한국 이름을 기억 못해서 미안해요. 새로운 사람 만날 때 이름을 열심히 기억하라고 해요. 진짜 존중해드리고 싶거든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잖아요. 하지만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보통 이래요.
제 이름은 김윤하라고 해요.
연아!
아니, 윤하.
유나? 아!
아니, 윤하.
적어주세요. 저는 한국말 배웠는데 그래도 <laughs> 이름 다 비슷하게 들려요. 특히 해 시작하는 이름? 미안하지만 기억하기 너무 힘들어요. 왜요? 혜리, 혜린, 혜림, 혜련, 혜미, 혜민, 혜성, 혜수, 혜선, 혜연, 혜영, 혜인, 혜원, 혜정, 혜주, 혜교, 혜빈, 혜. 너무 예쁜 이름인데 헷갈려요. 제가 당신 이름을 기억 못하면 제발 상처받지 마세요. 미안해요. 고칠게요. 얘기를 잘 안 들어줘서 미안해요. 제 한국말 듣기 능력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솔직히 한국말 막 얘기하면 제 머리가 그냥 안 돌아가요. 그냥 안 들린단 말이에요. 재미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닌데 그냥 모르겠다. 제 머리는 게을러요. 집중 진짜 못해요. 가끔씩 어떤 방송 관계자분이 저한테 연락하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휘트니 씨 맞으신가요?
아, 네네. 어떤 프로그램에 대해서 막 설명하고 아, 네.
저는 KBI 방송국의 장윤아 작가라고 하는데요.
네. 그럼 저는 천천히 점점 멍 때려요.
저희가 댄스 비디오에 춤추시는 걸 보고 연락을 드렸어요.
저희가 이번에 새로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외국인들이 나와서 이제 댄스 경쟁을 하는 프로그램인데 휘트니 씨가 춤을 너무 잘 추시는 것 같아서요. 저희가 섭외를 했으면 하는데 혹시 나와서 춤 커버라든지 그런 걸 하실 수 있으신가요?
마지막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What? 진짜요. 몇 번이나 그렇게 대답했어요. 진짜요. 그러면 조금 짜증내면서
아, 한국말 진짜 할 줄 알아요? Can you speak Korean?
할 수 있죠. 근데 뭐 너무 길면 집중 못해요. 미안해요. 고칠게요. 애교를 부려서 미안해요. 아, 이거 참. 애교 일부러 안 부려요. 어? 애교는 나쁘지 않은데 왜 미안하지? 궁금할 텐데 왜냐면 제가 애교를 부릴 때 징그럽다. <laughs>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나도 짜증나. <laughs> 예를 들어 어저께 제가 밥을 먹고 있었는데 이렇게 먹었어요.
맛있다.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그렇게 먹었어요. Whitney, why? 갑자기 제가 내가 뭐 하는 거야 지금? 도대체 누구한테 배웠나? 그렇구나. 제가 실수로 얼굴 애교를 부리면 미안해요. 고칠게요. <laughs> 표정 관리 못해서 미안해요. 한국 사람들은 다 아니고 but still 한국 사는 외국인들 눈치를 봐요. 저 한국에 4년 이상 살았으니까 익숙해졌어요. 상관없어요. 근데 요즘 사람들이 눈치 없이 자주 쳐다봐요. 매너 없어서가 아니고 제가 유튜브에 나오는 여자인지 알아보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 보면 저는 되게 헷갈려요. 제 머릿속에 왜 쳐다보는 거지? 내가 아는 사람이야? 어떡해. 저는 표정 관리 못하는 거 알죠? 실제로 제 반응은 뭘 봐? 알잖아요. 저는 엄청 nice girl인데 도대체 누구한테 배웠나? 아, 그렇구나. 미안해요. 고칠게요. 노력해서 미안해요. 제 성격 때문에 친한 친구들한테 놀림을 잘 받아요. 제 친한 친구들이 아니 사실 남자들만 그러는데 저를 많이 놀려요. 농담이니까 저는 괜찮은데 가끔씩 화가 난다. 아, 하지마. 그럴 때 욱 하고 갑자기 영어로 번역해요. 친구들은 평소 알던 휘트니 아니라서 <laughs> Boy, if you don't get my face right now, you think I'm playing? 무섭대요. <laughs> 그만 놀려 그럼. 재수없는 왕싸그지. 어? 또 폭발했다. 미안해요. 고칠게요. <laughs> 제가 가끔씩 하는 행동을 설명했으니까 만약에 저를 만나고 그런 행동을 하면 이해해 주세요. 오케이? 사랑해요. 사랑해. 아무튼 이미 알고 있죠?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아, 그리고 저는 인스타그램 있어요. 인스타그램에 follow 해주세요. 인스타그램 follow. Yeah. 다음에 봬요. Bye! 옛날에 그냥 춤추는 사람만 쓰는 말이었는데 요즘은 모든 사람들이 10만 구독자 넘었어요.
요즘에는 10만 구독자! 왜? HY 스튜디오를 오픈했습니다.
남자친구 생겼어요. 거짓말이에요.
에.
어. <laughs>